안녕하세요, 썬찌예요. 오늘은 실시간을 켜봤는데 많이 들어와주세요. 제발 이쁜 님만 와라. 슈가타우더님 안녕하세요. 반모 될까요? 난 13녀야. 아, 알았어 언니, 잘 부탁해. 응. 닌똥고 똘로파워님 안녕하세요. 죄송합니다. 저 반모 안 받고 있어서요. 눈팅님 눈팅 중이었어요? 차단할게요. 뭔 소리야 언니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마. 언니 벌써 많이 해줘서 받은 거야. 처음 들어왔다고? 여러분 저 진짜 차별 아닌데요. 진짜 여러분 실망이에요. 저 아니라니까요. 하트사랑님 안녕하세요. 아, 나 13녀야. 잘 부탁해 언니. 나도 라빙라빙. 닉네임은 아니거든요. 하트 언니 아니야. 응원이야, 님 저격이에요. 슈가 언니까지. 여러분 한 번만 와주세요. 무릎 꿇고 사과 쓸게요. 눈팅님 부계로 들어오셨어요? 본계 차단 풀어드릴 테니까 제발 용서해주세요. 죄송합니다 여러분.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할게요. 도레미파 솔라시 도라지님 안녕하세요. 아주 반모 안 받아요. 젤리파우더님 안녕하세요. 반모 될까요? 나 13녀야. 응, 잘 부탁해 동생아. 여러분 저 진짜 차별 아니라니까요? 그래요, 차별이라고 칩시다. 근데 님들같이 이미 못생긴 애들을 내가 왜 받아줘야 돼요? 제 실시간에서 내 마음대로 하겠다는데 님들이 무슨 짱이인데요. 전 제가 원하는 사람들만 받을 거고요. 그리고 이거 윤창도 아닌데 뭔 차별이에요 이게. 제가 원하는 사람만 받겠다는데. 어디서 말은 주워와가지고 말빠른 또 세가지고. 여러분 다 저격합니다. 네네, 다 저격하세요. 잠깐만. 내 구독자! 내 구독자! 여러분 죄송해요. 한 번만!